예, 오늘 차는 어, <clears throat> 레이 레이 콤팩트예요. 연, 연식은 이천십오 년이고, 예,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 리모컨이 없죠. 리모컨이 옵션이야. <laughs> 대박이다. 와, 핸들 리모컨은 생명과 직결된 건데, 그쵸? 안전운행과 직결된 거죠. 안전운행. 생명까지는 아니더라도, 예. 하여튼 이게 노조들을 위한 나라니까, 뭐 가끔 보면 이, 이 또라이들이 어, 현대 망해라 기아 망해라 그러는데, 그럼 우리나라가 망합니다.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강성노조들을, 예, 없애주세요 하고 이렇게 해야지, 강성노조가 그 깽판 치면 차들이 옵션이 똥이 되는 거지. 리모컨이 얼마, 얼마 합니까? 얼마 안, 하, 안 하는데, 예, 노조의 입맛을 맞, 뭐, 맞춰주려면은 아무래도, 예, 뭐다? 리모컨 되는 옵션이나 에어백 이런 게 다 옵션이 되, 옵션이 되어버리는 거죠. 예. 뭐 에어백도 꼴랑 두 개만 달려있네. 아니야, 어, 두 개 달린 두 개만. 어, 전방에 두 개만 있어. 전체가 있어야 되는데. 그래서, 예, 미국이나 이런 나라는 선진국이다 보니까 그런 데는 파업을 일삼지 않습니다. 예, 우리나라 족같은 나라나 파업이나 일삼고 앉아있지. 뭐냐, 느그이가 그쪽들 편이잖아. 민노총 편. 이게 오늘 이 작업도 참 개 족같이 해놨네요. 예. 이 개 족같이 한 작업을, 예, 다시 멋있게 깔끔하게 내비 형님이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 칠 인치 박아놓은 거 보면은 아주 가관이고요. 예. 연장 케이블은 뭐 쓰지도 않았네. 예, 그 에스디카드 연장 전 이거 말고 멀티박스 그런 건 아예 쓰지도 않고 허접하게 해놨네. 딱 봐도. 예. 뭐 트립에도 불도 안 들어오고, 예, 오디오도 죽은 것 같습니다. 내비 이 형님은 일을 잘하니까, 예, 확실하게 시작하겠습니다. 끝내주게 해야지. 하자기라면 되겠어.